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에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높은 확률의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한 영상은 폭락이 또 오던 말던 레인보우로보틱스 다음 로봇 이기업은 투자하세요. 세계 일 위 됩니다. 라는 내용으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곧, 어, 삼성전자의 주도로, 어, 바로 이 가전제품에서도 로봇 제품들이 쏟아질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이미 전 세계에서 가장 잘 판매하고 있는, 어, 가전제품 시장에서 일 위인 삼성전자가, 어, 새로운 기업하고 함께 협업을 하면서, 어, 시장을 키워나갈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 속에서 어떤 기업이 가장 가장 강력하게 유망 종목으로 떠오를지 오늘 영상 잘 준비해 봤으니까요. 최근 레인보우로보틱스 주가가 잘 올라가고 있죠. 어, 레인보우로보틱스 후속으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 어떤 기업인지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서 크게 두 가지, 어, 설명드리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요. 이 영상은, 예, 해당, 해당 영상은, 어, 시장의 정답을 이야기하는 영상은 아닙니다. 어, 우리가 지금 미래를 전부 다 알 수 있냐? 당연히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지금 현 시점에서 시장의 뉴스를 통해서, 어, 보다 높은 확률의 종목을 잡기 위한, 어, 지금 현재, 어, 분석을 하는 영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매수할 영상이라기보다는 관심주에 추가할 만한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계속 관찰할 만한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분석하는 영상이니까요. 여러분들의 관심 종목에 꼭 등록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두 번째는 제가 다양한 무료 정보들을 쭉 모아서 전달해 드리면 여러분들께서 동의하시는 분들이 있고 동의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어요. 당연히 제 생각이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동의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어, 다시 한번 해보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정보들과, 어, 지금 이제 이야기들을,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가 의견이 달라도 충분히 도움될 수 있을 만한 정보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영상 잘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좀 키워나가시는데 도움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자, 그리고 우리 감사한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바로 선물도 좀 드리고 있죠. 우리 본격적으로 이제 팔만 육천육백 분의 우리 감사한, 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어, 구독 버튼 눌러주신 분들에게 다양한 선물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로봇 이차전지 관련된 자료집 준비해봤습니다. 간단한 설명부터 시작해서 관련된 종목들까지 한눈에 보기 좋은 자료집입니다. 어, 일단 무료로 받아가셨다가 언제든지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시기 좋은 자료집이니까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자료집 이월 달에도 추가적으로 이번 달 안에 하나 더 업데이트해서 올라갑니다. 어, 이번에 유리기판, 어, 등 액침냉각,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기술력을 싹 다 모아놓은 자료집을 또 내어드릴 예정이니까 다음 자료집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영상 마지막에 무료로 얻어갈 수 있는 방법 꼭 받아가세요. 좋습니다. 자, 간단한 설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 최근에 가장 주목받고 있는 뉴스죠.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기업을 완벽하게 인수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어, 최대 주주가 되었죠. 그래서 연결 재무제표상, 어, 자회사로 편입되었습니다. 어, 삼성전자가 자회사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휴머노이드와 같은 첨단 미래 로봇 개발을 신속하고 체계적으로 준비하겠다고 삼십일 일 이천이십사 년도 사 분기 실적 컨퍼런스에서 밝혔습니다. 어, 작년 마지막 분기의 실적이 이제 막 어제, 어, 최근에죠. 어, 저번 달에, 저번 달 말에 공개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때 뭐 삼성전자의 실적이 그리 좋진 않았어요. 특히나 반도체 부분의 실적이 조금 전망이 안 좋았죠. 물론 뭐 작년 대비해선 늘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지만 분명히 미래 원동력이 심각하게 손상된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특히나 가전제품에, 어, 조금 더 이야기를 확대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갤럭시 에스 이십오도 가격을 동결하게 되면서, 어, 많은, 어, 지금 소비자들한테 주목을 받기도 했었죠. 대단한 기술력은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분명히 가격 경쟁력이 있는데, 어, 지금 성능은 좋아지다 보니까 굉장히 평이 뒤에서, 어, 좋아서 계속해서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그런 와중에, 어, 에이아이 스마트폰 하나로는 승부 볼 수 없다라고 판단하고 내놓기 시작한 것이 로봇인데요. 특히나 최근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기업을 인수했기 때문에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대한, 어, 지금 현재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이란 사람하고 닮은 뭐 로봇이죠. 삼성전자는 당사의 젊고 유능한 로봇 인력을 배치해서 글로벌 top tier 수준의 휴머노이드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며 로봇 에이아이가 핵심 기술로 부상하며 미래 로봇 경쟁력을 좌우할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당사 체계적으로 역량을 강화함과 동시에 국내 유망 로봇 에이아이 플랫폼 업체에 대한 투자 협력을 통해 기술 역량을 확보하고 지속적으로 고도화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뭐 말을 번지르하게 했는데요. 그냥 결론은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 본격적으로 할 거다라는 이야기를 내놓게 된 겁니다. 아, 그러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는 굉장히 많은 급등세가 나왔죠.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자세하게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그럼 삼성전자하고 레인보우 로보틱스하고 기술력을 더해서 새로운 로봇을 만들어서 출시한다는 얘긴데 도대체 어떤 로봇이 출시될까? 당장의 휴머노이드 로봇만 생각해 봤을 때는 사실 시장 규모가 애매하단 말이에요. 뭐 현대차 같이 어, 자동차 공장이 있어서 자동차 공장이 투입시킨 것도 아니고, 그럼 과연 이 삼성전자하고 레인보우 로보틱스하고 합쳐지면 어떤 로봇 제품을 내놓을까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휴머노이드 로봇이 나올까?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플러스 삼성이 더해줬을 때 어떤 로봇을 내놓을 수 있을까 고민해봐야 되는 시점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함께 이제 고민을 할 수 있도록 정리해왔습니다. 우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가지고 있는 로봇 기술에 대해서 먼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요, 최근 어, 작년이죠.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달쯤에 어, 지금 현재 도요타의 자동차 회사죠. 휴머노이드 로봇을 공급했는데요. 이게 어떤 추세에서 만들어진 이슈냐? 완, 최근 완성차 업체들이 로봇을 도입해서 공장에서 생산을 어, 돕게 하는 것이 최근 트렌드입니다. 테슬라로부터 시작됐죠. 테슬라 어, 옵티머스가 이 대표적이고요. 어, 뒤에 이어서 다양한 뭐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스턴 다이나믹스로부터 만든 로봇들을 계속해서 언론에 노출시키면서 완성차 업체들의 로봇 도입이 적극적으로 일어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도요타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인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체적으로 하기보다는 이미 만들어진 기업을 어느 정도 어, 사들이는 방향성, 혹은 뭐 사들였다가 한번 뭐 샘플들 사들였다가 할 수 있으면 혼자 해보는 것도 방법이겠죠. 그래서 다양한 이유에서 연구개발 및 도입에 대한 검토를 위해서 도요타가 다양한 휴머노이드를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들 중에 하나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휴머노이드 로봇이었던 거예요. 테슬라는 휴머노이드 로봇 전, 어, 자체를 개발 중이고, 현대차는 이천이십 년도에 미국 로봇 제조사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한 바가 있다.
어, 그래서 로봇을 활용하면 자동차 생산과 물류 자동화가 가능한 데다 로봇 자체를 차세대 모빌리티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기대를 하고 있다. 어, 그래서 결국에는 어, 구체적인 물량은 확인되지 않았지만 도요타는 어, 생산 접목 가능성을 타진하기 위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로봇을 구매했다. 어, 시월달 얘기입니다. 어, 지금 현재 제품명은 알비와이 일이고요. 특징은 바퀴가 달린 하부에 양팔을 갖춘 휴머노이드 형태의 로봇입니다. 자유롭게 마-, 움직이면서 두 팔로 작업을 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어, 테슬라나 아니면 보스턴 다이나믹스, 현대차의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다리, 사람처럼 다리가 있는데 어, 지금 현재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만든 로봇은 보시는 바와 같이 바퀴를 통해서 구동되는 형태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요것의 장점이 뭐냐면 상용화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인류가 이미 바퀴를 많이 사용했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예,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기보다 원래 있는 기술을 어느 정도 도입하다 보니까 비교적 안정적인 특성을 띠고 있는 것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로봇입니다. 어, 근데 뭐 반대로 말하면, 어, 지금 이제 다리를 통해서 다리를 만들어 놨을 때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게 어렵다고 판단해서 이렇게 만들었을 수도 있어요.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사실 상체, 로봇 팔로 좀 유명한 기업이지, 어, 다리 제어 시스템으로 유명한 기업은 사실 아니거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애초에 협동 로봇을 잘 만들어서 로봇 팔, 어, 기술로 좀 유명한 기업이라서 여러분들께서 뭐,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뭐 상용화에 대한 장점도 있기도 하고, 어, 심지어 기술력이 완벽하게 완성됐다라고 보긴 어렵기 때문에 해당 제품을 내놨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만약에 뭐 걷는 로봇이 뭐 만들어 본 적도 있는데 뭐 테슬라라든가 옵티머스에 비해서는 좀 불안정하다라고 좀 생각할 수 있겠죠. 자신이 있었으면, 어, 제품을 두 가지로 내놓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내놓은 로봇이 딱 한 가지인 걸 보면 분명히 한계점은 있다라고 좀 생각도 되긴 해요. 최대한 객관적으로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아무튼 뭐 중요한 건 이러한 로봇들 라인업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여기에는, 어, 휴머노이드 바퀴 로봇이, 어, 좀 되겠죠. 이제 앞서 말씀 그 로봇팔을 좀 가지고 있는, 에, 뭐 그림은, 어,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못 그렸네요. 아무튼 뭐 중요한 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로봇팔, 어, 근데 로봇팔을 가지고 움직인 휴머노이드를 가지고 있다. 근데 바퀴로 움직이는 로봇이다. 그럼 삼성 로봇은 무엇이냐라고 하면 삼성이 최근에 추가하고 있는 로봇에 대한 방향성은 바로 요겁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오월에서 유월 달 볼리라는 게 출시될 예정인데요. 어, 지금 현재 이 볼리라는 게 뭐냐? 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집안에서 쫄쫄쫄 따라다니는 로봇입니다.
따라다니, 왜 따라다니냐라고 하면 어, 로봇한, 로봇하고 함께 다니면서 사람이 한, 학, 그 사람의 일을 도와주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보면 불을 끄고 싶어하면 불을 꺼주기도 하고요. 컴퓨터를 끄고 켜는 것도 당연히 마찬가지고요. 뭐 예를 들어서 냉장고 문이 어, 사람이 실수해서 장기간 열어놓으면 그걸 닫아주는 어, 역할도 하기도 하고요. 혹은 뭐 티비를 꺼주고 켜주고 하는 일들, 이런 사람이 직접적으로 움직이기 귀찮은 일들을 대신해주는 어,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근데 이제 젊은 사람들보다는 뭐 지금 이제 연세가 꽤 있으신 분들이 혹은 뭐 장애가 있으신 분들에게 굉장히 각광을 받을 만한 케이스의 로봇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로봇을 삼성전자가 강력하게 미는 이유는 기존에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전자기기하고 연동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죠? 옛날에는 뭐 보통 이제 가전제품을 보통 사실 때 뭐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한 이 브랜드에서 모든 로봇 그 전자제품을 구매하는 경우가 많긴 하죠. 근데 뭐 그건 신혼부부 얘기기도 하고 여유가 있어야 그렇게 구매하는 거고, 어, 근데 다양한 분들은 뭐 사용식이라든가 다양한 이유로 하나씩 하나씩 구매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어, 그럴 때, 어, 지금 이제 에이아이 볼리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에이아이 시스템 구동을 할 수 있게 좀 조작을 할 수 있게 연결되어 있으면, 어, 사람들은 냉장고를 사고 원래는 세탁기를 엘지 걸 살라다가도 아, 내가 우리 집에 볼리가 있는데 조작을 하기에는 삼성 걸 사는 게 낫겠지. 어, 이제 편함을 좀 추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신들의 브랜드의 연속 구매를 유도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볼리라는, 어, 지금 이제 에이아이 인공지능 로봇을 강력하게 좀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인가요? 이천이십일 년도 혹은 뭐 이천이십 년도 그때쯤, 뭐 정말 꽤 예전이죠. 사, 오 년 전쯤에 공개가 됐다가 드디어 출시를 앞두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볼리를 현재 이야기하고 있어서 이 두 가지, 어, 로봇의 조금 합쳐진 형태가 다음 삼성전자가 준비하고 있는 로봇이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조심스럽게 됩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이게 가장 유력할 거라고 현재 보고 있어요. 자, 그럼 이 두 가지가 합쳐졌을 때 어떤 모양일까? 굉장히 큰 의문이잖아요. 그죠? 가장 흡사한 형태의 로봇이 실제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어느 정도 프로토타입이 나와 있어요. 물론 삼성전자가 공개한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지만, 어, 몇 가지 대표적인 예시를 좀 보여드릴게요. 그냥 상상만으로 하기에는 이제 어려우니까. 어, 첫 번째 후보는요, 어, 요겁니다. 로봇 청소기인데 물건을 짚고 옮기기도 하고 집안의 물건들을 이제 싣고 다니는 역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공기청정기도 싣고 다닐 수 있는 건데요. 어, 잘하면 이제 여긴 청소 로봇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지만 나중에는 청소도 할 수 있는 이동 로봇이 될 수 있겠죠. 그죠? 보시면 기존의 흡입과 물걸레 청소를 넘어서 로봇 팔로 물건을 집어치우거나 흡입 모듈을 분리해 무선 청소로 쓰는 형태도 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오축 접이식 기계식 로봇팔 옴니그랩은 어, 지금 현재 양팔, 수건, 샌들, 샌들 등 최대 삼백 그램 이하의 가벼운 물건을 들어 옮길 수 있습니다. 지금은 작은 형태이기 때문에, 어, 무게의 한계가 있긴 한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이 이외에도 다양한 물건들이 있는데 이 대표적인 예시를 좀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 로봇팔이 움직이면서 물건을 집는 모습입니다. 어, 제가 이게 어, 아, 이제 돌아가네요. 예, 이 영상입니다. 예. 보시면 어, 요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집어가지고 치우고 자신이 예, 흡입하고자 하는 뭐 더러운 것들 있죠. 요거 요런 것들을 흡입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요런 형태의 로봇이 좀 출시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워낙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 팔, 로봇 팔, 아, 이제 협동 로봇 팔들을 잘하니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어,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삼성전자가요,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달 기사인데요. 씨이에스에서 뭐 다양한 로봇 형태들을 공개했는데 그들 중에서 요렇게 대놓고, 어, 지금 우뚝 솟아있는 로봇이 보이시죠? 그죠? 이런 로봇 형태도 이제 공개한 적이 있어요. 예, 보신 바와 같이 한쪽에 팔이 달려있는 것이 좀 특징입니다. 팔이 달려있어서 이런 로봇들이 집안에 집안일을 도와주는 역할을 할 수 있겠죠. 로봇 청소기는 결국에는 좀, 어, 결국에는 좀 바닥에 붙어있기 때문에 옮길 수 있는 물건이 한계가 있다면, 이런 로봇들은 어, 물 좀 갖다 줘 라고 하면 물도 갖다 줄 수 있는 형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런 형태의 로봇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되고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 두 개의 후보 중에 가장 유력한 건 뭘까? 아, 좀 고민해보면요. 사실 이런 형태의 로봇은 프로토타입이 최근에 시장에 뭐 상용화된 적이 거의 없거든요. 그죠? 예, 상용화 판매 상품으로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다 더 원래 한국의 제품들은 원래 이제 이미 만들어진 시장에 진입하는 걸 좀 좋아하기 때문에 어, 이런 로봇 팔을 적용한, 어, 지금 이제 청소 로봇이 좀 가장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차라리 이제 볼리라는 로봇에, 어, 청소 기능까지 좀 더해줄 수 있었다, 더해, 더해졌다라고 좀 생각하시는 게 좀 나을 수도 있겠죠. 그죠? 어, 그래서, 어, 우리는, 어, 로봇 청소기 관련된 기업들, 특히나 삼성향 기업들 중심으로 한번 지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다양한 기업들 나올 수 있고요. 새로운 수혜주가 나올 수도 있어요. 어, 그런데 아직까지는 가장 대표적인 수혜주로는 저는 에브리봇이라는 기업이 매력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에브리봇은 과거부터도 이미, 어, 삼성, 어, 로봇을 일부 위탁 생산해서 판매하는, 어, 형태의, 어, 계약을 체결해가지고 판매를 한 적이 있는 기업이고요. 최근에는 삼성전자와 서비스 로봇 공동 개발을, 어, 추진했었죠. 이게 뭐 이번 연도 얘기는 아니고요. 작년, 재작년 얘기입니다. 어, 협업을 계속해서 공동 개발하면서 에이아이 무빙 로봇 플랫폼 기업으로 재평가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능형 로봇 제조 판매를 목적으로 자율주행 기술에 기반한 로봇 청소기 개발과 제조 판매를 하는 회사예요. 그래서 해당 기업이 매력적으로 같이 부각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 높으니까요. 관심 넣어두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아직까지는 구체적인 인수에 대한 이야기는 나오지 않았으나 인수에 대한 가능성은 열려있는 기업입니다. 인수가 된다, 뭐 이 이야기가 나왔다, 뭐 혹은 소식통이 있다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하지만 시장에선 항상 계약도 체결하고 함께 공동 연구 개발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인수에 대한 가능성이 열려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주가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보통 후속 종목을 찾잖아요. 그럴 때마다 항상 언급되는 기업이죠. 과거에도 보시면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지분을 삼성전자가 인수한다는 뉴스가 나왔을 때 어, 두 번째 대장주로서 항상 잘 움직였던 기업입니다. 어, 많이 주가가 오만 원대까지 올라갔었는데요. 지금 현재 다시 주가가 많이 낮아져 있죠. 절반 가격 이하로 반토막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저가 부근에 있고요. 해당 기업들을 저는 저점에서 천천히 잘 모아간다라고 한다면 어, 이제 앞으로 삼성전자가 이제 사, 오월에 어, 볼리를 출시한다라고 이미 어, 일월 달에 이미 어, 이제 우리 한종희 삼성전자 이제 사장님께서 이제 이야기를 해 놓으셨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공개가 되면 자연스럽게 이제 주목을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오월 집사 로봇 볼리를 좀 출시한다. 어, 그래서 볼리를 출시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어, 지금 결국에 가전제품, 이게 집안 안에서 함께 돌아다니는 거니까 함께 가전제품을 만들고 있는 삼성전, 이 삼성, 어, 전자의 협업사인 레이, 그, 엔, 그, 어, 지금 현재, 어, 에브리봇이 부각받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니까 잘 관심 두시고 공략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이 종목이 대장이라기보다는 일단 시장에는 이것밖에 없어서 일단 이걸 설명드린 거고요. 시장의 방향성을 좀 봤을 때 비슷한 이 관련된 기업이 나머지 추가적으로 삼성전자가 새로운 기업의 뭐 지분을 인수하거나 그러면 새로운 대장주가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계속해서 여러분들께서 추적, 해당 뉴스를 추적해 보시면서 관심 종목을 계속해서 추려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좋습니다. 오늘의 준비한 공부에 대한 이야기는 요 정도까지 준비해 봤습니다. 난 추가적인 더 많은 종목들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자료집 드린다고 설명드렸죠. 로봇 자료집 제가 따로 만들어 놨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해당 자료집까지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디서 얻어갈 수 있느냐? 삼성 핸드폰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아이폰은 앱스토어를 통해서 얻어갈 수 있는데요. 그냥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검색창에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제 무료 어플리케이션이 나오게 됩니다. 무료 어플리케이션 설치 버튼 누르시면 무료로 설치가 완료가 되고요. 어, 설치 버튼 누르고 들어오시면 요런 화면이 나옵니다. 어, 급등추천주 시황글, 포착자료 등 다양한 컨텐츠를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자료집도 드리고 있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이에요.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어떻게 이용할 수 있냐?
무료 회원가입만 하시면 되는데요. 가끔가다 회원가입하는 거에 굉장히 거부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어, 그리고 그럼 걱정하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리면요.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 회원가입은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고요. 심지어는 여러분들 개인정보도 싹 다 뺐습니다. 어, 여러분들 뭐 성함, 뭐 핸드폰 번호 그런 거 적을 필요 없고요. 정말 최소한의 정보로만 이용할 수 있게 안전하게 해놨습니다. 뭐 요즘에 이제 스팸 전화, 스팸 문자 이런 걸 좀 고통받으시는 분들 많잖아요. 일부러 그래서 싹 다 뺐습니다. 어, 최대한 다 빼고, 어, 만들 수 있는 최소한의 정보로 아이디 이용하시면 돼요. 어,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할 수 있냐? 지금 일단 구글 플레이, 그 지금 아무거나 해당 화면에서 메인 화면에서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이렇게 로그인하고 나오는데요. 어, 왼쪽 하단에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하시고 회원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클릭하시면 간편 로그인이라고 해서 기존의 카카오 아이디 구글로, 어, 이용해 보셔도 될 것 같고, 요걸로 하셔도 별거 뭐, 뭐 문자 뭐 이런 거 당연히 안 나갑니다. 예. 그리고 뭐 여러분들께서 간편 로그인 사용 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이디를 만-, 직접 만드실 수도 있는데 아이디 만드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용약관 동의, 어, 체크하시면 다 체크가 되고요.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뭐 어차피 개인정보가 딱히 없기 때문에, 예, 그냥 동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읽어보실 분은 읽어보시고요. 어, 아이디 만드실 때 보시면 핸드폰 번호 적는 칸 없죠. 성함 적는 칸인데 성함을 꼭 적으실 필요 없습니다. 아무거나 적으세요. 나무장자 뭐 이런 거 적으셔도 됩니다. 예, 적으실 필요 없습니다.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아이디 골뱅이 네이버 점 씨오엠 뭐 다른 이메일 주소 사용하셔도 되는데 까먹으시니까 요거 쓰시고요. 뭐 비밀번호 간단하게 적으시고 가입하시게 하시면 됩니다. 뭐 여기 이메일 주소를 적는 이유는 나중에 핸드폰 번호가 없기 때문에 비밀번호 찾기 하실 때 사용하시라고 요것만 해놨고요. 어차피 상한가 랠리에서는 여러분들에게 개별적으로, 어, 이메일을 또 발송, 뭐 광고 메일 이런 거 발송 하나도 안 해요. 뭐 어차피 뭐 여러분들께서 이메일 주소 어차피 잘 안 보시잖아요, 그죠? 안 보신 분들이 거의 대다수죠. 뭐 업무 때문에 보신 분들 빼고는. 어, 보시면 뭐 별, 어차피 발송 아무것도 안 하고 어떻게 <laughs> 발송하는지도 몰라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안심하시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아이디 이용하셔서, 어, 로그인하셔도 돼요. 어, 로그인하실 때는 당연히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아이디, 잠시만요. 잘못 눌렀네요. 네이버 아이디 골뱅이 네이버 점 컴 적으시고 비밀번호 적으시고 로그인하시면 되는데요. 중요한 건 로그인 상태 유지를 꼭 체크하세요. 매일매일 시장에서 급등추천주, 뭐 매일 차, 차트 예쁜 종목들, 당일 상한가 분석이라고 해서, 어, 지금 현재 오늘 시장에서 주목할 만한 이제 이슈 내용들, 아침 시황들, 어, 그리고 포착 자료들, 다양한 정보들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무료로 매일 보실 때마다 무료로 로그인하는 거 귀찮잖아요. 언제 골뱅이 네이버 닷컴 적고 있습니까? 한번 로그인해 두시면 안 풀리게 만들어 놓으시면 여러분들께서 매일 급등추천주, 차트가 예쁜 종목들 매일 공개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장전 시황이라고 해서 장시작 전 시황이라고 해서 시작 장시작 전에 해외 증시 분위기부터 주요 지표들, 그리고 어, 시장에 대한 분위기, 전일자 상승 종목들, 오늘의 주요 뉴스와 관련된 종목들, 사실 뭐 시장의 전체적인 이야기를 싹 다 훑어드리는 얘기입니다. 장시작 전 아홉 시 어, 십 분 전, 여덟 시 오십 분쯤에 잠깐 접속하셔서 시장에 대한 분위기를 알고 투자하시면 훨씬 더 투자하기 쉬우시니까요. 꼭 해당 자료 글, 뭐 장전 시황, 저는 어플리케이션 글 중에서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이 끝나고 가장 매력적으로 급등했었던 종목들도 정리해 드리고 있고요. 오늘 시장의 이슈 뭔지, 아, 그리고 어, 어떤 종목이 가장 대표적으로 급등했는지, 그리고 유튜브 영상 내용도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자료집은 공지글 세 번째 줄이 있습니다. 급등추천주의 공지글 세 번째. 이걸 클릭하시면 로봇, 어, 관련된 자료집이 중간쯤 있고요. 뒤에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자료집이 있고요. 뭐 차세대 배터리 자료집도 다 있습니다. 정리해놓은 자료집만 클릭해 보시면 다 무료로 다운로드 되니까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끔 가다가 이거 처음에는 무료로 하다가 나중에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 그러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어, 해당 정보는 제가, 어, 추가적으로 제가, 제가 추가적으로 이 어플리케이션 운영하는 이유가 스스로 동기부여를 받기 위해서 하고 싶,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제 욕심에 비해서 성실함이 좀 떨어지는 편이라고 개인적으로 진단하고 있으면 제가 저 스스로를, 그래서 저 스스로의 이 성실함을 좀 키워내기 위해서 무료로 정보를 드리겠다고 말씀드리고, 매번 천 분, 이천 분 무료 어플리케이션 봐주시면 많은 분들이 매일매일 봐주실 때마다, 어, 제가 하기 싫다고 해서 안 할 수 없잖아요. 지금 컨디션 좀 안 좋아지면 저도 안 하고 싶을 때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도 무료로 제가 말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흔히 말해서 쪽팔리지 않기 위해서, 어, 성실히 자료를 또 준비해서 올려드리겠죠. 그럼으로써 저 스스로, 어, 개인적인 투자에 엄청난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투자에 도움을 받고 동기부여를 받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무료로 정보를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찾아보셔야 되는 정보를 쉽게 보기 좋게 정리해놨습니다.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구조, 서로 얻어갈 수 있는 게 있는 구조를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놓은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어, 저도 이제 유료를 하는 게 일부 있긴 한데요. 어, 여러분들께 이 무료 어플리케이션만큼은 백 퍼센트 무료를 그냥 평생 해드릴 거니까 걱정 마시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채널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 보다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공부 영상도 시청하시냐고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항상 노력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어, 그에 걸맞는 결과가, 어, 주어지길, 어, 기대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잘 시청해 감사하고, 어, 계속해서 영상 시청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까지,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